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국 소식을 발빠르게 전하는 팅동입니다. 우리 한국 대표팀이 31일 카타르 에듀케이션 시티에서 열린 2023 카타르 아시안컵 16강전에서 연장전까지 가는 치열한 승부 끝에 승부차기에서 4대2로 중동의 강호 사우디를 꺾고 8강에 오르는 드라마를 썼습니다. 한국의 대역전극을 지켜본 중국에서는 여전히 여운과 감동이 가시지 않은 듯 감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특히 한국 대표팀이 보여준 4가지 장면에 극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경기가 끝나고 중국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이 4가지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중국 스포츠 매체 즈보바는 체력 격차, 승부차기로 사우디 잡은 한국, 휴식은 이틀뿐, 호주는 나흘, 휴식으로 체력 비축했다가 피로한 상대팀과 싸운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아시안컵 16강에서 사우디아라비아와 120분간의 혈투 끝에 승부차기로 8강에 진출한 한국은 8강에서 호주와 격돌한다면서 한국과 호주의 경기는 베이징 시간으로 2월 2일 23시 30분으로 한국은 겨우 이틀의 휴식 시간밖에 없는 반면 호주는 인도네시아를 꺾은 뒤 나흘간의 휴식 시간을 가질 수 있어 두 팀은 체력적인 면에서 객관적인 격차가 있을 것이라 내다봤습니다. 해당 기사에 달린 중국 누리꾼들의 댓글이 인상적이었는데요. 한국이 체력적인 면에서 불리할 것이란 분석에 중국 누리꾼들은 다음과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국 선수들은 강철 패로 유명해. 체력에서 아마 그렇게 많은 차이가 나지 않을 거야. 사우디 선수들은 7, 80분이 되자마자 여기저기 쥐가 나기 시작했는데 한국 선수들은 130분을 뛰었는데도 한 명도 쥐가 안 나더라. 심지어 이강인은 풀타임을 뛰고도 마지막 순간에 스퍼트까지 내더라. 승부차기에서도 사우디 선수들은 다들 공을 찰 힘도 없는데 한국 선수들은 다들 힘이 넘치게 기세를 막을 수 없게 사각에 차 넣었어. 예전에 명성이 자자했던 박삼패가 있었지. 그리고 지금 이 한국 선수들 체력 역시 바닥이 보이지 않아. 체력이 좋다는 건 훈련을 그만큼 충분히 많이 했다는 뜻이야. 중국 국대는 거북이가 기어 올라가는 것처럼 후반에 체력이 바닥나지. 이게 프로 선수가 맞나 의심스러워. 이게 바로 한국의 무기야. 경기 막판에 힘을 내는데 상대팀들은 그냥 이렇게 끝나는 줄 알지. 게다가 손흥민이 막 토트넘에 이적했을 때도 그랬어. 늘 마지막 순간에 다들 마무리할 때 골을 넣었지. 한국은 전반전에 몸을 풀면서 거의 뛰지도 않았어. 포지션을 잡으며 사우디가 고강도로 밀어붙여 힘이 빠지길 기다렸지. 이강인이 경기 막판까지 그렇게 힘이 넘치는 걸 보는데 정말 공포스럽더라. 한국, 일본 화이팅! 결승에서 둘이 만나서 우리 동아시아인들이 서아시아 뻔뻔한 놈들보다 강하다는 걸 증명해줘. 중국 국대를 동아시아로 칠 수 있나? 한국이 아무리 싫어도 한국이 호주를 이기길 바란다. 어쨌든 아시안컵이잖아. 다른 대륙의 축구팀이 우승하게 둘 순 없어. 영원히 한국 선수들의 체력을 의심해서는 안 돼. 정말로. 호주는 한국의 상대가 안 될 것 같아. 한국은 내일 당장 경기해도 괜찮아. 한국 체력 좋은 건 정말 공포적이야. 호주가 우세한 점이 별로 없어. 보시다시피 중국 누리꾼들은 한국 선수들의 기술은 물론이고 괴물 같은 체력에 특히 높은 점수를 주며 경이롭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날 경기를 지켜본 중국에서 감탄한 포인트는 이뿐만이 아니었는데요. 한국이 승부차기 끝에 사우디를 잡고 결국 8강에 오르자 중국 축구 언론인 양태닝은 자신의 SNS에 다음과 같은 경기 시청 소감을 올렸습니다. 한국과 사우디 이번 경기는 유난히 힘든 경기였다. 하지만 한국이 정신적으로 성숙해졌다는 걸 한눈에 알 수 있는 경기이기도 했다. 이른바 강팀 mentality. 뒤처져 있는 상황, 심지어 생사존망이 걸린 마지막 순간에도 한국은 막무가내로 킥을 차지 않고 측면으로 크로스를 올려 공간을 만들고 그 공간을 파고들었다. 거친 동작이나 무모한 파울도 없었다. 한국 선수들이 압박감 속에서 보여준 이 플레이는 일종의 성숙함이고 정신적인 발전이다. 이는 큰 대회를 경험하고 여러 압박감을 이겨내는 과정에서 쌓인 정신력으로 이런 것들이 어떤 때는 드리블로 몇 명을 제치는 것보다 중요하다. 중국에서는 마지막 1분까지 포기하지 않고 신중하게 기회를 만들어내는 한국 선수들의 모습에서 진정한 강팀의 면모를 발견하고 깊이 탄복한 듯 보였습니다. 이 두 가지 외에도 중국 언론들과 축구 팬들의 감탄을 이끌어낸 장면이 또 있는데요. 바로 최고의 리더, 우리의 캡틴 손흥민 선수가 보여준 모습 때문입니다. 중국에서는 경기 중에 사우디 선수가 손흥민 선수의 머리채를 잡는 등 몰상식한 행동을 한 것이 크게 화제가 되었는데요. 중국 스포츠 매체 즈보바는 이래도 화를 안 낸다고 사우디 수비수 손흥민 밀치고 머리채까지 잡았다. 이전에도 호날두 메시 도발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한국과 사우디의 16강전에서 사우디 수비수 알 블라이는 손흥민을 밀치는가 하면 머리채까지 잡아당겼지만 손흥민은 화를 내지 않는 듯 보였다라고 밝힌 뒤 사우디 알 블라이가 경기 중에 축구 스타들을 도발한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며 그는 2022 월드컵에서도 메시에게 화를 냈고 리그 경기에서는 호날두를 몰아붙이기도 했다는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이를 본 중국 누리꾼들은 중요한 경기에서 정말 잘 참았네. 탄복했다. 손흥민은 역시 물건이야. 에휴, 아쉬운 건 옆집 선수라는 거. 이런데도 카드를 안 준다고? 이렇게 보면 손축구왕은 확실히 굉장해. 보통 사람이었으면 절대 참지 못했을 거야. 머리채 잡다니. 사우디 선수가 존재감을 찾네. 사우디 선수 뇌에 종양이 있나? 거성의 자질. 손흥민은 정말 상황에 따라 지혜롭게 굽히고 펼 줄 안다니까. 이런 자제력은 확실히 배울 가치가 있어. 머리채를 잡아당겼네. 이런 악의적인 반칙을 했는데도 카드를 안 주다니 노답이네. 할 말이 없다. 최고의 리액션. 바로 머리카락을 감싸 안고 땅에 누워 대굴대굴 구른다. 사우디 이 축구팀이 8강에 진출했다면 정말 치욕이었을 거야. 후반에 골 넣고 앞선 뒤부터 계속해서 시간을 끌고 야비한 행동을 끊임없이 하더라. 성격 정말 좋다. 손흥민에게 시집가는 여자는 복받았네. 손흥민은 대장의 풍모가 있어.
중요한 순간에 참아내다니 정말 대단해라며 상대 선수의 도발에도 흔들리지 않는 손흥민 선수의 프로다운 모습에 혀를 내둘렀습니다. 중국에서는 지난해 중국과의 월드컵 예선전에서 중국 관중들의 야유에도 불구하고 경기 후 중국 선수들을 따뜻하게 포옹해주는 손흥민 선수의 모습을 보고 이미 큰 감동을 한 차례 받았었는데요. 이번에도 역시 경기가 끝난 후 비매너 행위를 일삼은 사우디 선수들을 모두 감싸 안아주는 손흥민 선수의 품격에 다시 한번 큰 감동을 받은 듯 보였습니다. 중국 스포츠 매체 지보바는 손흥민 경기 후 사우디 선수들 한 명씩 안아주며 위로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손흥민 선수가 사우디 선수들을 한 명씩 모두 따뜻하게 안아주며 위로를 건네는 모습이 담긴 직캠을 공개하는가 하면 따지지 않는다. 경기 중 사우디 수비수에게 머리채 뜯긴 손흥민, 경기 후에도 여전히 해당 선수와 사이좋게 포옹했다는 기사로 손흥민 선수의 월드 클래스 인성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이를 본 중국 누리꾼들은 거성의 품격, 원한이 있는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다. 영상에서 첫 번째 나오는 등번호 5번이 손흥민 머리채 잡은 애 아니야? 마지막에 손흥민은 원한이 있는 사람에게도 은혜를 베풀며 포옹을 해줬네. 손형의 인품은 정말 좋아. 손흥민은 성격이 정말 좋아. 브라질 국대 선수들도 경기 후에 손흥민을 찾아갈 정도지. 완장의 품격에 전혀 문제가 없어. 5번 선수를 안아주러 가네. 쩐다. 이게 교양이다. 이건 진심이 담긴 포옹이야. 대부분 악수만 해도 충분한데 말이지. 이건 완전히 반칙으로 속일 수 있었던 건데 손흥민 더 성숙해졌네. 손흥민의 mentality는 정말 좋아 등의 댓글로 손흥민 선수의 실력뿐만 아니라 훌륭한 인품에 감탄을 금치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국 선수들의 놀라운 체력과 함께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침착하게 기회를 만들어 나가는 모습, 그리고 머리채를 잡히는 등 상대 선수의 비매너에도 평정심을 잃지 않는 손흥민의 프로다움과 더 나아가 경기 후 그 선수를 감싸 안아주는 손흥민 선수의 보고도 믿기 힘든 성숙한 인품까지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았던 이번 한국의 16강 경기 내용에 여러 감동 포인트가 더해져 중국에서도 찬사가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한국 대표팀은 오는 3일 새벽 0시 30분 호주와 8강전을 치릅니다. 64년 만에 아시안컵 우승에 도전하는 우리 선수들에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팅동TV는 여기까지입니다. 가짜뉴스가 아닌 팩트만을 전달드리는 팅동TV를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